안녕하십니까, 늘푸른 나무입니다. 오늘은 사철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철나무는 뭐 사철 푸르라 해서 사철나무입니다. 상록수라는 거죠. 늘푸른 나무. 자, 잎은 보시면은 마주나죠? 마주나고 잎 아래, 잎 안에, 잎자루 안에 보시면은 겨울눈이 있죠? 혼잎입니다. 그 다음에 가장자리 보면은 톱니가 있죠? 톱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철나무는 잎은 마주나고 혼잎이고 그 다음에 가장자리에 톱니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뭔 상록수인데 늘푸른 나무인데 겨울눈이 있냐? 있습니다. 늘푸른 나무도 잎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떨굽니다. 대신에 한꺼번에 떨구지 않고 돌아가면서 한 2년 정도에 2, 3년에 한 번씩 잎을 떨굽니다. 그러니까 잎이 한 번 났다고 해서 영원히 계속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겨울눈이 있습니다. 겨울눈은 뭐 다음에 잎이 떨어진 다음에 또 잎이 되고 가지가 되고 꽃이 되기 위한 뭐랄까, 나무가 키워놓은 것, 그게 겨울눈이거든요. 미래를 준비하는 것. 그래서 늘푸른 나무라 하더라도 잎을 떨굽니다. 자, 여기서 일단 한번 봐볼까요? 늘푸른 이 사철나무하고 옆에 바로 개나리 같이 붙어 있네요. 개나리, 옆에 개나리, 사철나무. 개나리는 상록수가 아니고 늘푸른 나무가 아니고 떨어지는 나무, 그러니까 잎을 가는 나무죠. 갈림나무. 그럼 차이점은 상록수라는 것은, 늘푸른 나무라는 것은 잎이 두껍고 큐틴질이 강하게 있습니다. 반면에 갈림나무는 이렇게 잎이 두껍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큐틴질도 뭐 잘 보이지 않고요. 그걸로 상록수하고 낙엽수하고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철나무 또 아까 그 개나리에서 한 말씀 드렸는데, 사철나무 톱니가 있어도 이게 사철나무는 거의 끝까지 있습니다. 개나리는 보시면은 톱니가 어디까지 있죠? 한 중간 좀 밑에까지, 중간 밑에까지 한 3분의 2 정도까지, 여기까지만 톱니가 있습니다. 또 그런 것도 차이점이고요. 사철나무. 오늘은 사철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늘푸른 나무였습니다.